우리 교회가 가진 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존귀하신 이름, 생명이신 이름, 진리 되신 이름으로 이 백성들이 노동자도 학생도 노인도 젊은이도 북한도 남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심령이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역사, 이 역사를 다시 일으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서양 교회가 시들어가는 걸 누가 부흥시켜야 되겠습니까? 한국 선교사들이 세계로 나가야 돼요. 여러분, 교회사를 읽어보면은 선교 많이 하는 나라는 꼭 하나님이 그 교회와 그 민족을 축복하십니다. 이 교회 이름도 세계로네요. 세계로. 세계로 우리가 뭐 관광하러 가겠습니까? 복음 전하러 가야지요. 선교 많이 하는 나라는 반드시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선교사가 2만 5천 명쯤 되는데 미국이 8만 2천 명이요. 인구 숫자로는 우리가 세계 제일입니다. 앞으로 통일 한국이 되면은 10만 명 세계로 뻗어나가가지고 십자가의 도를 지켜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33편 12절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읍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는 복이 있다. 요즘 교회가요, 코로나 뭐 비대면 이런 걸로 많이 위축돼 있지요. 그러고 좌파 세력이 사회를 너무 오래 끌고 가니까 그 사람들은요, 5반 운동, 5가지 반대 운동을 아주 조직적으로 합니다. 반미, 반일, 반개신교, 반재벌, 반기업. 그 사람들이 5반 운동이에요. 그래서 북한 공산당이 남조선을 해방시키는 10계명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10계명처럼 남조선 해방에 10개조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교회를 파괴시켜라. 이게 10개조 중에 하나예요. 교회가 너무 반공교고 친미 세력이고 남조선의 교회 때문에 남조선 공산화가 안 된다 이거야. 자기들도 눈치챈 거예요. 교회를 자꾸 박해합니다. 그래서 3년 전에 KBS, MBC 이런 데서 1년에 밤 10시, 11시에 뭐 PD 수첩 이런 거 있지요? 거기서 교회 고발하는 프로그램이 1년에 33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온 국민들 속에 교회는 부패했다, 교회는 쌈질한다, 부정이 있다. 이걸 KBS, MBC 같은 데가 자꾸 퍼뜨리는 거예요. 국민들이 교회에 대해서 신뢰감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정신 차려야 돼요. 이때 우리가 기초에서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적인 가치관, 역사관으로 사상운동을 하고 교인들이 무장을 해서 바른 교육, 바른 복지, 바른 정치. 우리가 정당하자는 거 아니잖아요. 바른 정치, 성경적인 역사관을 가르쳐야 됩니다. 예수님을 앞장세워서 나가면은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에 뭐라 그랬습니까? 사도행전 3장. 내가 오늘 30분 얘기하라 그래서 내가 줄이겠습니다. 한 서너 시간 얘기하면 좋은데 다음에 또 봅시다. 자, 사도행전 3장 1절 말씀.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란 성전문에 두는 자라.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 성령 충만한 은혜 받고 이제 성전에 기도하러 갔는데 미문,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뷰티 도어 앞에 나면서 앉은뱅이, 선천성 장애인이 앉아서 구걸하고 앉았는 겁니다. 3절 말씀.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한테 한 푼 주십시오 이랬겠지요. 4절 뭐라 그랬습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가 필이 꽂힌 거예요. 우리를 보시오 그랬더니 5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6절이 중요합니다. 한국교회는 부산에 있든지 서울에 있든지 나처럼 동두천에 있든지 사도행전 5장 6절을 우리가 딱 마음에 새겨야 돼요. 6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나면서 앉은뱅이, 평생 걸어보지 못한 그 앉은뱅이한테 베드로가 뭐라 그랬느냐? 한국교회는 이걸 우리가 여기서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옳은 말이지요? 교회는 은행이 아닙니다.
교회가 정당이 아닙니다. 뭐 돈이나 정당이나 이런 걸로 우리가 힘이 있는 게 아니라 교회가 가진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겁니다. 복음의 능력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베드로가 난 앉은뱅이한테 내가 가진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손을 잡아 일으키니 7절 뭐라 그랬습니까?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미했다. 우리 한반도에 이런 역사가 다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내가 가진 거, 우리 교회가 가진 거, 은과 금은 우리에게 없을지라도 우리 교회가 가진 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존귀하신 이름, 생명이신 이름, 진리 되신 이름으로 이 백성들이 노동자도 학생도 노인도 젊은이도 북한도 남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심령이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역사, 이 역사를 다시 일으켜야 됩니다. 이 역사에 우리가 헌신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회를 하는 겁니다. 은과 금은 우리에게 없거니와 우리 교회가 가진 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시오 하고 발에 손과 발과 가슴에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음 역사, 생명 역사, 진리 역사를 마을마다 도시마다 북한 꼴짜기까지 퍼뜨리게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